자, 저희 십칠 과 넘어갈게요. 자, 제목 보시면 Le garçon que j'ai salué. 자, 문장이 뒤에 하나의 문장이 다시 연결이 됐네요. 자, 우리 영어를 미리 배웠으니까 아시겠지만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이번 장에서는 배울 거예요. 자, 그래서 자, le garçon. 자, 소년인데 어떤 소년이냐면 j'ai salué. 내가 인사했던, 이거는 복합과거 시제였죠? 우리 이제 배웠으니까 자, 아시리라 믿고요. 자, que는 그래서 여기서는 종속절에서 목적어의 역할을 하잖아요. 지금 나는 그 소년에게 인사를 했다라는 그런 문장이, 문장과 le garçon이 지금 두 개가 하나로 지금 이어진 형태이기 때문에, 자, 목적어의 종속절에서 목적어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해요. 자, 그러니까 당연히 le garçon이 선행사가 되겠죠? 자, 우리가 영어를 너무나 많이 배웠기 때문에 자, 선행사라는 용어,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혹은 주격 관계대명사 이런 용어를 사용을 해도 무리가 없을 거라고 믿고요. 자, 그러면 우리 어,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본문을 나가기 전에. 자, 관계대명사는 크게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Qui, que, dont, où 이렇게 있는데, 자, qui부터 보실게요. Qui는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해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종속절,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뒤에 오는 그 문장의 주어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하고요. 자, 두 개의 문장을 하나로 자, 만드는 건데, 자, 보시면 Françoise a un ami. 자, 프랑수아는 한 명의 친구가 있다. 자, 이 문장하고 l'ami de Françoise. 자, 프랑수아의 친구는 est 어, est au service militaire. 자, service militaire 하면 군대예요. 군대에 있다죠. 그러니까 자, 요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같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우리 말로 하면 프랑수아는 군대에 있는 친구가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 친구는 군대에 있으니까 종속절에서 지금 이거, 이게 주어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qui로 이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Françoise a un ami. 근데 이 ami는 qui est, qui est au, au service militaire. 자, 그래서 군대에 있는 아미가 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있어요.
자, 제목에서 봤던 바와 같이 뒤에 오는 종속절에서 목적어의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선행사기 때문에 자, 선행사와 뒤에 오는 종, 종속절을 이을 때 목적격 관계 대명사를 사용을 하고요. 자, 이것도 역시나 보시면 J'ai envoyé un bouquet de fleurs à Sophie. 나는 소피에게 꽃 한 다발을 보냈다. 자, J'ai acheté this, 아, ce bouquet de fleurs ce matin. 나는 이 꽃 다발을 아침에 샀다. 그러면 우리